칠 절과 십구 절 두 절 보겠습니다. 제가 보고 있는 성경, 구약성경 이 쪽에 있습니다. 창세기 이 장 칠 절과 십구 절 두 절 보겠습니다. 자, 같이 칠 절 합독하고 십구 절 같이 합독합니다. 자, 합독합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 넣으시니 사람이 생령이 되니라. 십구 절 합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흙으로 각종 들 짐승과 공중의 각종 새를 지으시고 아담이 무엇이라고 부르나 보시려고 그것을 그들에게 이끌어 가시니 아담이 각 생물을 부르는 것이 곧 그 이름이 되었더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복된 말씀으로 우리를 찾으신 하나님, 그 말씀을 통해 우리의 죄와 죽음에서 구원하신 사실을 믿습니다. 우리의 영혼을 집중하여 그 말씀에 귀를 기울이도록 성령님을 우리의 영혼에 가득 채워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지금 전국적으로 또 도내, 우리 관내에 폭염주의보가 지속적으로 지금 발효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아침 방송 잠깐 들으니까 어, 다른 지역에서 구십 세 되신 할머니가 밭에서 밭을 매다가 예, 안타깝게 돌아가신 그런 기사도 있습니다. 그래서 아침에 새벽에 나가서 잠깐 일하시고 특히나 욕심을 부리시면 안 됩니다. 나 좀만 더 갈란다. 좀만 더 갈란다. 그것이 열 시, 열한 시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아마 그 할머니도 분명히 지혜로우신 분이었을 거예요. 근데 아, 나 좀만 하고 갈란다. 저까지만 하고 갈란다 한 것이 쓰러지신 것이죠.
그리고 가급적이면 지금 무더위 쉼터가 각 동네마다 보니까 너무나 잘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집에서 혼자 지내지 마시고 가셔서 이야기도 나누시고 또 우리 또 동네 분들 전도도 좀 하시고 같이 이야기 나누시기 바랍니다. 네. 자, 오늘은 나는 누구인가? 여러분 혹시 사시면서 내가 누구인가? 나는 누구인가? 이런 고민들은 아마 사시면서 한 번쯤은 다 해보셨을 겁니다. 그렇죠? 대답을 안 하십니다. 저는 청소년기 때에 성경을 이렇게 통독하고 성경을 읽으면서 너무 궁금증이 많았습니다. 도대체 내가 어디서 와서 어떻게 살다 무슨 목적으로 무슨 소명으로 살다가 어디로 갈까? 이런 의문과 질문이 저 청소년기에는 너무나 갈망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학문을 배운 학문이 철학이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대학을 철학과를 갔습니다. 대체나 철학과를 가니까 엄청난 또 질문과 너무나 많은 그 선조들이 질문했던 내용들이 너무나 많아서 어지러울 정도였습니다. 근데 그러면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너는 누구인가? 나는 누구인가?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신앙을 세우고 또 말씀을 통해서 내가 새롭게 변화되는 그런 시간을 가지고자 합니다. 오늘은 맥추 감사주일입니다. 맥추 감사주일은 금년의 전반기 수확. 우리는 농사가 무엇이 있습니까? 제가 보니까 양파하고 마늘이 있더라고요. 근데 우리 선조들은 보리 수확한 것을 그 시점으로 부르다 보니까 맥추 감사주일로 우리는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추, 추수감사절은 후반기 수확 곧 가을철에 거둔 수확을 인하여 감사하고 한 해 동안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하며 지키는 절기가 추수감사절, 네. 그 다음에 맥추감사절입니다. 감사절의 영적인 의미는 무엇일까요?
보리를 수확하는 것, 마늘을 수확하는 것, 시금치를 재배해서 농사 짓는 것. 저는 여러분들한테 그런 고백을 많이 들었습니다. 농사 짓는 것은요, 내가 잘 짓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안 도와주면 절대로 못 자라. 저는 이 고백을 들을 때마다 여러분들은 벌써 신앙 고백을 하고 계신다고. 이 감사에 우리가 추수감사절과 맥추감사절을 즐기는 이 절기가 바로 맥추감사절 절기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땅에서 첫 보리와 밀 수확을 하나님께 드리며 감사했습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께 온 것을, 하나님의 은혜인 것을 인정하는 자기 신앙 고백이 감사절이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광야 사십 년 동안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이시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하루하루 영적인 충만함으로 살아온 여정에 감사하여 그들의 첫 곡식, 첫 열매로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은혜라는 것을 기념하는 절기가 감사절기라는 것입니다. 한국교회는 자연재해와 식민지 상황에 극심한 굶주림이 있었습니다. 이때 보리 수확이 생명줄이었던 시절 교회가 추수감사절, 맥추감사절을 칠월 첫 주로 지키는 전통이 생겨났습니다. 이것이 한국교회의 맥추감사주일로 지키고 있습니다. 오늘날에도 이 맥추주일이 의미를 확장해 보면 우리가 반년 동안 받은 은혜가 무엇이 있겠습니까? 저는 우리 후광교회에 부임해서 여러분을 만나는 것이 가장 하나님께 은혜입니다. 제가 금요일 날 차 운행하면서 그 이야기를 들을 때 전 너무 기분이 좋았어요. 누구라고는 말씀 안 드리겠습니다. 목사님 처음에 왔을 때는 까칠하더만 지금은 얼굴이 너무 펴지고 좋아졌습니다. 맞습니다. 저 너무 좋아졌습니다. 체력도 회복되고 영적으로 회복되고 여러분의 사랑을 충만히 받다 보니까 제가 너무나 기뻐졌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어떻습니까? 가족의 건강과 마늘 농사 수확, 논에 사고 없이 안전하게 모내기를 할 수 있도록 지켜주시고 이른 비와 늦은 비를 내려주신 것, 고추 농사, 고구마 농사를 준비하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는 것입니다. 맥추 감사드리는 영적인 의미는 단순한 농경문화 유산이 아니고 구약의 약속, 신약의 성취, 오늘의 감사를 연결하는 영적인 여정과 절기라는 것입니다. 첫째 열매를 드리던 이스라엘의 믿음, 성령으로 충만했던 초대교회 열정, 그리고 현대를 살아가며 하나님의 인도하는 마음이 하나로 어우러진 날이 맥추 감사주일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지난주 누구든지 사람을 자랑하지 말라는 제목으로 사람에 대한 이해와 영적인 의미를 살펴보았습니다. 사도 바울이 말했던 사람은 자연인 곧 사람의 생각에 대한 경고입니다. 육신적인 사람을 지칭하는 것이 아니고 사람의 생각, 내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살고 있나, 사람의 생각에 대한 경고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창조하시고 보기 좋았더라고 말씀하신 것에 무색하게 너무나도 많은 죄성으로 하나님을 늘 가슴 졸이게 했던 사람이 누구입니까? 바로 접니다. 바로 여러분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사람의 사고와 생각을 사망과 죽음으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에는 하나님의 생명이 사라져 버렸기 때문입니다. 사망은 불순종을 낳습니다. 불순종은 하나님의 관계를 단절시키는 단초를 제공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아침에 우리 김종인 권사님이 우리 음식 정화하려고 일곱 시 반에 나오셨어요. 근데 우리 찬양이가 말 잘 들었거든요. 근데 갑자기 오라니까 삐질삐질하며 뒤로 도망가요. 이제 저한테 불순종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사람의 생각 속에 시기와 분쟁으로 공동체를 위태롭게 할 뿐입니다. 고린도 교회가 꼭 필요한 것은 사랑과 섬김이었습니다. 이것이 교회의 정체성인 것을 망각하고 사람의 생각으로 교회를 바라봤기 때문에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염려하며 바라보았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본문 말씀 창세기 이 장 칠 절과 창세기 이 장 십구 절 말씀을 통해서 사람, 나는 누구인가를 살펴보고자 합니다. 여러분은 내가 누구인지 나의 정체성에 대해 생각해 보신 경험이 있을 줄 믿습니다. 이 말씀은 너무나 철학적인 질문처럼 느끼지만은 내가 어디에서 왜 어떻게 무엇을 위해 누구를 통해서 창조되었는지를 진지한 질문이 나를 발견하고 나를 창조하신 하나님에 대해 이해가 나의 믿음을 더욱 공고히 하게 할 것이라고 저는 의심하지 않습니다. 내가 누구인지, 내가 어디서 왔는지, 내가 왜 후광교회 이 자리에 앉아 있는지, 하나님은 나를 왜 창조하셨는지, 이 질문은 궁극적으로 내 믿음을 세우고 하나님의 이해를 통해서 내 신앙을 세우는 귀한 시간이라고 믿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창세기 이 장 칠 절과 십구 절 말씀, 여호와 하나님이 땅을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 넣으시니 사람이 생령이 되니라. 여호와 하나님이 흙으로 각종 들 짐승과 공중의 각종 새를 지으시고 아담이 무엇이라 부르나 보시려고 그것들을 그에게 이끌어 가시니 아담이 각 생물을 부르는 것이 곧 그 이름이 되었더라. 여러분, 사람이 죽은 후에 어디로 다시 돌아가나요? 짐승은 죽은 후에 어디로 다시 돌아가나요? 사랑하는 후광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의 말씀은 흙이 주제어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흙으로 나를 빚고 창조하셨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창세기 이 장 십구 절 흙이 같은 흙일까요? 구 절과 십칠 절과 십구 절의 말씀에 나오는 이 흙의 말씀이 동일한 단어일까요? 아니면 다른 단어일까요? 저는 오늘 흙이라는 단어가 다른 단어이기 때문에 설교의 주제로 가져왔습니다. 창세기 본문 이 장 칠 절 흙의 의미는 먼지, 티끌, 불에 타버린 재를 가리킵니다.
우리 장례 문화는 몇십 년 전만 해도 매장 문화였습니다. 근데 지금은 어떤 문화입니까? 화장 문화로 바뀌었습니다. 지금은 또 어떤 분들은 수장 문화로 바뀌기도 하더라고요. 또 어떤 분은 화장을 해서 먼 바다에 가서 뿌리고 오는 그런 문화도 있더라고요. 이야기는 무슨 이야기입니까? 내가 죽으면은 흙으로 돌아갑니까? 재로 돌아갑니까? 사람은 먼지와 재로 돌아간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정체성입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은 사람을 먼지와 티끌과 재로 하나님의 형상에 하나님의 생기를 불어넣어 사람을 창조하셨습니다. 우리 성경은 같은 의미로 흙으로 동일하게 번역한 것은 오류라는 것입니다. 원어 성경에는 두 단어가 다른 단어로 쓰였습니다. 왜냐하면 원어 성경은 같은 단어의, 단어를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인간은 하나님의 생기가 빠지면 그냥 먼지와 티끌과 재와 같은 보이지 않는 존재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볼 수 있습니까? 하나님 보이십니까? 하나님 안 보이죠. 하나님은 보이지 않는 존재, 먼지를 모아서 우리를 창조하셨어요. 우리가 죽으면 하나님처럼 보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인간이 하나님과 관계가 없다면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냥 공중에 떠다니는 먼지와 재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은 사후에 그냥 먼지와 재로 사라져버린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 하나님과 관계없는 사람들은 어떻게 해요? 공중에 먼지와 같이 사라져서 우리가 기억할 수 없고 볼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나는 누구인가의 의미, 의문이 풀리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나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없이는 아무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생기가 없다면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나의 정체성이라는 것입니다. 이 진실이 저의 여러분의 정체성이라는 것입니다. 이 사실은 누구도 죽음을 피할 수 없듯이 누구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 삶을 선택해야 될까요?
그것은 여러분의 각자에 맡기겠습니다. 아무것도 아닌 나를 창조하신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로 부를 수 있는 여러분은 땡 잡은 인생입니다. 여러분 인생 어떤 것이라고요?
성적인
땡 잡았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가 없는 인생은 먼지와 재에 불과하기 때문입니다. 비교해서 오늘 본문 창세기 이 장 십구 절의 흙은 도대체 어떤 흙일까요? 오늘 성경에는 그 흙은 그냥 흙이 아니라 붉은 흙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말로 이야기하면은 황토흙. 무안에 가니까 무안은 모든 땅들이 황토흙이더만요. 그래서 무안이 무슨 농사를 많이 됩니까? 양파 농사가 그렇게 잘 됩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신 재료가 티끌과 재였다면 각종 들 짐승과 공중의 각종 새와 식물의 재료는 황토흙으로 창조되었다는 것입니다. 창세기 이 장 칠 절의 흙과 이 장 십구 절의 흙의 의미가 확연히 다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사람은 사후에 먼지와 재로 돌아가지만 각종 들짐승과 각종 새와 식물은 흙으로 돌아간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앞으로 내가 죽으면, 당신이 죽으면은 흙으로 돌아가 이야기를 이제 안 만든다는 이야기입니다. 누구요? 개나 짐승이 죽으면 흙으로 돌아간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디로 돌아간다고요? 먼지, 재, 티끌이다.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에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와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만드신 사람은 어떤 영적인 의미가 있을까요? 원문 성경에는 사람을 아다마라고 합니다. 아다마. 아다마의 첫 번째 의미는 우리와 같은 하나님이 창조하신 사람을 이야기합니다. 두 번째 의미로는 하나님이 에덴 동산에서 첫 번째 만든 사람 아담을 가리킵니다. 세 번째로 아다마의 의미는 예수님을 이야기합니다. 다시 말해서 나와 아담과 예수님은 동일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에덴 동산에 만들었던 그 아담과 여러분을 창조하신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과 동일한 사람입니다. 생명 있는 존재를 우리는 생혼이라고 말합니다. 생혼은 다시 말해서 식물, 풀, 벼, 그 다음에 우리가 각종 과일, 생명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생명이 있으니까 열매를 먹고 결실을 맺잖아요. 이것을 생혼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다음에 생각이 있는 존재를 각혼이라고 합니다. 뭘 이야기할까요? 우리 찬양이 생각이 있으니까 오라 그러니까 안 와요. 지 무겁게 안 와요. 그리고 각종 짐승을 각혼이라고 합니다. 하나님의 영을 받은 존재를 영혼이라고 합니다. 다시 말해서 여러분과 저는 하나님의 영을 받았기 때문에 영혼이라고 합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은 당신의 영을 받은 사람을 통해 이 땅을 다스리게 하시고 관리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영을 받은 존재입니다. 그 존재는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를 메시아로 구주로 영접하는 것입니다. 성자, 성자, 성령, 성부, 성자, 성령을 보고 듣고 알지 못하는 각혼, 생각에 머물러 있는 사람을 뭐라고 그럽니까? 짐승이라고 그럽니다. 다시 말해서 개와 소와 같은 짐승에 머물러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성경에서는 뭐라고 하냐면 고기 덩어리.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영을 받은 아담과 예수님 같은 존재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한마디로 표현하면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이 만드신 걸작품입니다.
아멘.
뭐라고요? 여러분은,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이 만드신 걸작품이라고요.
아멘.
사랑하는 후광교회 성도 여러분, 여러분 어디에 머물기를 원하십니까? 생혼과 각혼과 영혼에 어떤 곳에 머물기를 원하십니까? 매 순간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질문하십니다.
이것을 지키는 것이 신앙입니다. 이것이 믿음의 신앙 고백입니다. 나는 누구입니까? 하나님의 속한 자입니까? 하나님과 합한 자입니까? 나는 한갓 먼지와 죄에 불과한 미천한 자입니다. 그 미천한 자를 하나님은 당신의 생기를 우리에게 불어넣어 주셨습니다. 미천한 우리가 그 생기를 통해서 새 생명을 얻었습니다. 우리는 다시 태어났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영적인 가문을 이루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떨어질 수 없는 육적인 혈육의 관계요, 영적으로는 하나님의 가문을 이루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습니다. 우리는 이제 결단해야 됩니다. 이제 우리에게 남은 날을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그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시간 창세기 이 장 칠 절과 십구 절 말씀을 통해서 내가 누구인지 흙의 의미를 통하여서 하나님 말씀을 이해하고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먼지와 같은 존재, 티끌과 같은 존재, 재와 같은 존재를 하나님의 생기로 불어넣어 우리를 새 생명으로 탄생시켜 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나의 정체성을 통하여 내가 누구인지, 앞으로 내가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나의 신앙을 점검하는 귀한 시간들로 채워 주시옵소서. 또한 아버지 하나님, 오늘 함께하지 못한 우리 환우들이 있습니다. 주님께서 오늘 주신 동일한 은혜를 함께 누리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이 시간 그들을 찾아가셔서 외롭게 하지 않게 하시고 성령으로 그의 마음을 채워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무더운 날씨 속에 우리 성도들 몸을 강건함으로 붙들어 주시고 영육간에 성령의 충만함으로 주님을 너무 사모하며 말씀을 붙들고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마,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